지난 3월 15일 시리아 내전 10년째인 이날 반군 거점인 이들립에선 알 아사드 대통령의 퇴진을 요구하는 시위가 벌어졌습니다.
جئنا لنطالب ونؤكد للمجتمع الدولي والعالم بأسره بأننا باقون على ثوابتنا الثورية حتى آخر نفس، حتى آخر لحظة في حياتنا.
그리고 불과 엿새 뒤인 일요일 이곳에 로켓이 떨어졌습니다. 시리아의 민간구조대 하얀 헬멧 대원들이 진화에 나섰습니다.
قصف جوي بأربع غارات جوية من مقاتلة حربية روسية استهدف منطقة باب الهواء على الحدود السورية التركية.
시리아 정부군을 지원하는 러시아의 전투기가 반군 지역 정유시설과 시멘트 공장을 폭격한 겁니다. 같은 날 시리아 정부군은 반군 지역의 병원을 집중 폭격했습니다. 민간인 7명이 사망했고 사망자 중엔 아이도 있었습니다. 10년째 이어진 내전으로 인한 민간인 사망자만 38만 명. 이 끔찍한 희생에도 전쟁이 멈추지 않는 이유는 무엇일까? 시리아 내전은 아랍의 민주화의 봄바람이 불어오고 있던 지난 2011년 3월 10대 소년들의 낙서에서 시작됐습니다. 알 아사드 대통령의 퇴진을 요구하는 낙서에 정부는 소년들을 체포, 고문했습니다.
They took us to the police station where they tortured and beat us. They also broke my friend's fingers.
힘든 경제 사정과 독재 정권에 대한 불만이 겹치면서 시민들은 대통령의 퇴진을 외치며 거리로 몰려나왔습니다. 그러던 중 정부군에 잡혀갔던 13세 소년이 주검으로 돌아오면서 시민들은 크게 분노했습니다. 하지만 대통령은 오히려 시위대를 비판하며 강경 대응 방침을 밝혔습니다.
لا يوجد حل سياسي مع من يحمل السلاح ويقتل.
정부군이 시민들을 향해 총구를 겨누면서 반군이 조직됐고 시위는 내전으로 격화됐습니다. 하지만 정부는 물러서지 않았고 국제법으로 금지된 화학무기까지 사용했습니다. 시리아에서 지난 10년 동안 살인가스, 독가스 같은 화학무기로 인해 목숨을 잃은 사람만 무려 1,600여 명. 피해자 대부분이 어린아이를 포함한 민간인이었습니다. 이렇게 혼란한 상황을 틈타 반군 내부의 수니파 극단주의 테러 조직 ISIL이 세력을 키웠습니다. 이들의 등장은 시리아 내전의 흐름을 바꿨습니다. ISIL은 시리아의 새로운 이슬람 국가를 세우겠다는 목표 아래 이슬람이 아닌 대상을 잔인하게 공격 살해했고, 이는 결국 세계 열강들이 시리아 내전에 직접 뛰어들게 된 계기가 됐습니다.
Last night, on my orders, America's armed forces began strikes against ISIL targets in Syria.
미국과 이스라엘, 사우디아라비아는 시리아 반군을 지원하며 ISIL을 공격했고 러시아와 이란은 알 아사드 정부를 지원하며 ISIL 격퇴에 나섰습니다. 주변국뿐만 아니라 강대국들까지 뛰어들면서 시리아 내전은 국제 대리전의 양상으로 변화하기 시작했습니다. 전투 규모는 더욱 크고 격렬해졌습니다. 민간인들의 피해 규모 역시 커져만 갔습니다. 2016년 알레포의 폭격은 시리아 내전의 참상을 전 세계에 환기시키는 사건이었습니다. 연일 계속된 시리아 정부군과 러시아군의 폭격으로 수많은 시민들이 죽거나 다쳤습니다. 무너진 건물 틈 안에서 구조된 5살 소년 옴란. 온몸에 흙먼지와 피를 뒤집어 쓰고도 눈물 한 방울 흘리지 않는 모습은 전 세계인들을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열강들의 전쟁터가 된 시리아, 각국의 이해관계가 얽혀 해결이 쉽지 않습니다. 내전 초기 유엔 총회는 알 아사드 하야를 결의했지만 러시아와 중국의 반대로 시리아 제재안은 안보리를 통과하지 못했습니다. 그 사이 시리아인들은 고향을 떠나 죽을 힘을 다해 국경을 넘었습니다. 살 길을 찾아 세계 곳곳으로 흩어지면서 현재 1,200만 명 이상이 난민이 되어 떠돌고 있습니다. 이 수는 시리아 인구의 절반을 넘습니다. 지난 2015년 터키 해안가에서 발견된 3살 소년 쿠르디는 시리아 난민들의 비극의 상징이 됐습니다. 폐허가 된 시리아 땅엔 차마 고향을 떠나지 못한 사람들이 힘겨운 하루하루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위험천만한 포탄피 사이를 헤집고 다니는 아이들. 탄피를 가져다 고물로 팔아 생계를 유지합니다.
نحن بنخاف تفجر علينا شيء قذيفة، ويعمل عدة أصناف من قذايف مليانة.
무엇을 위해 시작된 전쟁인지 이들은 알지 못합니다. 이 아이들이 평범한 장난감을 가지고 놀 수 있는 그날이 언제일지 아직 아무도 말해주지 못합니다.